안녕하세요. 조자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는 어디에 있다 라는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나는 있다. 있다는 어떻게 할까요? 在. 있다는 在. 있다는 在. 나는 있다. 我在. 나는 있다. 我在. 나는 있다. 我在. 기숙사에 한번 있어 볼까요? 기숙사는 宿舍. 기숙사는 宿舍. 기숙사는 宿舍. 나는 기숙사에 있다. 我在宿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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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은 회사. 회사는 公司. 회사는 公司. 회사는 公司. 나는 회사에 있다. 我在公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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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사무실, 사무실이 있습니다. 사무실은 办公室,办公室. 세 개죠. 천천히 볼게요. 사무실은 办公室. 한 번 더. 사무실은 办公室. 다시 사무실은 办公室. 다시 사무실은 办公室. 나는 사무실에 있다. 我在办公室. 다시 나는 사무실에 있다. 我在办公室. 나는 사무실에 있다. 我在办公室. 나는 사무실에 있다. 我在办公室. 나는 있다. 사무실에. 我在办公室. 나는 있다. 사무실에. 我在办公室. 나는 있다. 사무실에. 我在办公室. 그 다음은 지하철역. 지하철이 뭐죠? 地铁. 역을 붙이면 站. 자, 지하철역 地铁站. 지하철역 地铁站. 지하철역 地铁站. 지하철역 地铁站. 다시 지하철역 地铁站. 나는 있다 지하철역에. 我在地铁站. 나는 있다 지하철역에. 我在地铁站. 나는 있다 지하철역에. 我在地铁站. 나는 있다 지하철역에. 我在地铁站.
나는 있다 지하철역에. 我在地铁站. 나는 있다 지하철역에. 我在地铁站. 자, 나는 있다 바깥에. 바깥은 外面. 바깥은 外边. 바깥은 外边. 뒤가 경성이죠. 가볍게 읽어주세요. 나는 바깥에 있다. 我在外边. 다시 나는 바깥에 있다. 我在外边. 나는 바깥에 있다. 我在外边. 네, 나는 어디 어디에 있다는 표현을 배워보았습니다. 많은 연습 부탁드려요.